안녕하세요. 저는 자다가 남편이랑 오늘 밖에서 밥 먹기로 했거든요. 남편은 퇴근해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 단발을 처음 보여주는 날이어가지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머리가 엄청 많이 바뀌었네.
하고 싶은 말 없어?
우와, 진짜 예쁘다. 보고 싶었어.
아, 그래. 그래야지. 우리 여보 손이 텄답니다. 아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관리 못 받아서.
<laughs> 귀국 파티. 아, 좋아.
오.
여보 만나니까 너무 좋다.
어, 자기 그 케이스야? 그거?
응, 여보 귀엽지?
다른 거보다 튼튼해 보인다.
여보 스타일이잖아. 튼튼한 느낌. 나 지금 든든해. 왜냐면은 육수코인 대따 많이 가져왔거든. 사골 육수코인도 가져왔어. 양꼬치. 근데 이렇게 안 나왔었는데.
그래, 지난번에 이렇게 안 나왔어. 자,
아, 고마워. 맛있다.
부드러, 부드러.
내가 좋아하는 콩껍질 볶음. 우리 최애 두부랑 신메뉴 시켜봤어요.
어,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
음,
와, 엄청 이쁘게 담아준다.
음.
팥빙수 아님.
누가 보면 중국 오래 산 줄?
간이 좀 약해진 것 같아.
그게 좀 덜 매워졌다?
응.
이렇게 장사하면 오래 못 가요.
맛있다.
옛날이 더 낫네, 이거는.
응.
요즘 술, 왜?
와, 딱 맛있어. 고수 엄청 잘 어울려.
그래? 이거 껍질째 먹어도 되겠다.
나는 안 되겠어. <laughs>
오, 맛있네? 뭐야, 이거?
나 그 횟집에서 쏘사 먹었다고 내가 얘기했어?
아니, 또 사 먹었어?
응. 나 횟집 간데 아버님이 먹고 싶으면은 소주 먹자.
혼자서? 아빠 술 안 먹는데, 원래.
나도 먹을게. <laughs> 어머님이 나도 먹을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먹을게요 이래가지고 먹었어.
아, 술 안 먹는 사람들이 자기 거
다 남겼어 근데.
새로운 맛있는 메뉴를 찾았다.
응. 여기서 야채도 맛있어. 뭔가 튀긴 느낌이다.
오, 이거 야채가
신기하지? 파가 아니야.
한 줄 알고 먹었는데.
나도 뭔가 상큼한 향도 나면서
뭐라 해야 돼? 꼬독꼬독하다 해야 되나?
딱딱해.
어.
여기서 잘 먹었습니다.
우와, 근데 우리 여기 처음 와보지 않아?
여기? 어, 맞아.
어. 와, 이렇게 마켓을 하고 있어요.
네.
그건 침 마시는 여보.
그러게.
여기 먹을 것도 있네. 어? 한국식 떡볶이래.
아니, 난 인정 못해. 항상 날 실망시켰어.
인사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 번 하면 안 되잖아.
자기 두 번 했어?
어, 세 번.
사과 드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왜냐면 저 내일 사랑니 꺾거든요.
이쪽인가?
아니, 반대쪽. 그쪽은 어느 여자야?
엄마?
너 되게 잘 나온다, 지금? 연어 스시, 참치 스시. 맛있게 드세요.
나는 안 배워서 몰라. 괜찮다.
괜찮지? 여보 좀 일식 기준이 높잖아.
맞아.
짜라란. 오, 옆 테이블 스키야키에서 찍어 먹는 계란 다 넣어버렸다. 새롭네.
배고파?
응.
자, 이건 안 먹더라.
응, 나 생강 안 좋아해. 난 여보가 생강 먹는 거 너무 신기해.
먹어줘야 입을 한번 헹구는 거야, 그럼.
봐봐. 아, 헹궜다. 마끼, 짜라란. 맵기.
맛있어? 아, 저번에 먹어봤다 했지?
날치알 ASM. 우니.
자기가 많이 든 거 먹어봐.
아니야, 잘 많이 든 거.
응, 그래.
우니는 일본 가서 먹어야겠다. 우니? 우니를 끼네?
그만할 것 같긴 해.
<laughs> 스시동?
몰라.
<laughs> 스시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오, 그래?
식감이 좀 더 부드러워. 어때?
맛있어. 여기는 회다, 회. 오늘 성형에 대해서 얘기했거든? 중국에서 쌍꺼풀 수술하는데 얼만 줄 알아? 맞춰봐봐.
이런 거 얘기할 때마다 아예 싸거나 아예 비싼 거던데. 50만 원, 100만 원, 200, 어?
Up. Up. Up.
500,
Up. 더 써야 돼.
1000, 어?
어, 대박이지? 더 써, 더.
2000, 어?
정답.
뭐로 하길래 2천만 원이야?
그냥 비싸대. 그래서 한국에 가서 하는 거래. 기술도 더 좋고 싸서. 코도 2,000. 대박이지.
되게 이쁘게 해주셨어요. 고기 엄청 부드러워. 먹어봐.
음.
그지? 내가 여보 먹여주고 싶었다 이거.
근데 진짜 맛있다.
두부도 엄청 부드러워. 많이 먹어. 두부는 여보 진짜 숟가락 필요할걸?
내가 안 필요하다는 거 보여줄게.
지금 보여줄 수 있어? 반쪼가리잖아.
내 입이 작아서,
아. <laughs> 오케이.
안 돼.
오늘 재밌는 얘기 없어? <laughs> 거의 숙제 검사.
오늘?
여보의 외모에 놀래서 뒤일 뻔했다.
아, 그래?
책임져. 내가 점심에 샐러드 먹고 있는데 우리 엄마한테 전화 왔어. 밥 먹었냐길래 지금 샐러드 먹고 있다 하니까 다이어트 하니? 살 뺄 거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너가 결혼 전에 엄청 말랐을 때는 실제로 보면은 별로였대. 너무 말라서. 근데 유튜브에선 괜찮더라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지금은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쁜데 유튜브에선 좀 통통해 보이긴 하더라 이래가지고. 아! <laughs> 안녕하세요.
Hi hi.
술꾼이다, 술꾼.
왜 그러세요?
엉클헤이입니다. 저희 오늘 양꼬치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맛집이에요. 집 앞에 엉클헤이라고 여기 맨날 지나가면서 산책했는데 저는 몰랐어요.
난 알았는데.
오늘은 저희 집에서 술 가져왔는데 호위엔이랑 펀지우 <laughs> 두리안구이입니다. 두리안구이 먹어볼래?
냄새가 근데 엄청나게 역했어.
아, 그래? 우리 이한이는 그런 애 아니에요. 냄새가 좀. <laughs>
진짜 근데 뭔가 중독된다. 고기 냄새랑 두리안 냄새 섞였어.
와, 맛있다. 고기 냄새는 모르겠다. 아니, 엄청 부드럽고 더 고소한 것 같아.
뜨거울 줄 알아.
뭐 넣었나?
위에 뿌려놓은 이 소스 아닐까?
그래서 더 달고 더 부드럽고 그렇다, 그지?
응.
응, 술 먹을래, 우리?
에?
응.
어. 짠인데.
짠. 잠깐만, 이거 그 꿀고구마 같지 않아? 고구마 호박.
호박고구마.
호구마? <laughs> 여보, 이거 뭔지 알아?
호박고구마. 응. 근데 당시에 안 봤어.
진짜로? 왜?
몰라, 그거 볼 시간 없던데, 나?
<gasps> 공부했어?
그랬을 수도.
꼬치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먹어봐야지.
응.
어?
살았다.
뭐가 살았는데? 가지.
가지는 죽었어. 고기는 살았어. 이게 쯔란 같고. 치즈?
모르겠어. 그러게 기본적으로 약간 매콤하네.
응. 쯔란에 묻혀서 한번 먹어볼게요.
좀 더 짠맛이 강해진다 해야 되나?
딴 데보다 더 매콤한 것 같아.
어, 맞아.
안에 치즈 먼저.
중간 거 맵다.
이건 뭔지 모르겠다. 아, 중간 건 좀 내 스타일 아니야. 뭔가 초장 맛이 나요.
나도. 기본.
기본이 제일 낫다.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우리 처음 먹어보는 거지.
음.
맛있어, 맛있어.
넣자마자 완전 고소함이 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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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가지 한번 먹어보자.
그래?
가지. 가지는 맛없을 수 없는데.
맛있어.
얘는 마늘 향이 싹 난다.
마늘 양념.
맛있는데?
근데 헌지우 지엔이랑 어떤 것 같아?
내 느낌은 헌지우 이치에는 관광객을 타겟으로 한 느낌.
어, 그게 뭘까?
왜냐면 거기 냉면도 있었잖아. 그런 게. 근데 여기는 진짜 현지인들이 오는 양꼬치집인 것 같아. 이 두리안부터가 나는 느껴졌어.
뭐 그것도 그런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헌지우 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외몽고식이야. 지역이 달라서 차이가 있는 게 아닐까.
근데 내몽고에 냉면이 있나?
내가 내몽고애한테 가서 한번 물어볼게.
그래. 근데 관광객이 좋아할 거는 헌지우 이치엔인 것 같아. 저는 다 맛있어요. <laughs> 친한 사람이 그래서 자꾸 이빨 만져본대, 혀로.
이 만져본다고 하니까 갑자기 떠오른 건데 앞니 이렇게 뒤편을 만져보잖아?
어.
그러면 안으로 이렇게 파져 있거든?
응.
동양인만 그렇대. 서양인은 평평하대.
왜?
비타민 차이 때문에 있대.
대박이다. 우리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잘 사주던 건데 이거 괜찮아?
어. 아, 나 까먹고 있었다, 사실.
구나.
이건 뭘까?
아, 이게 양꼬치야. 지금 이게 쇠 꼬치잖아. 원래는 개수나무에 꽂아야 돼.
와, 이거 먹어볼래?
와, 이거 하나 하나 단위로 파나 본데? 한 개에 15위안이야.
너무 비싸다. <laughs> 와, 바삭하게 <gasps> 빛나는 거 봐.
나 이 날개를 좋아하잖아.
응.
나도 근데 요즘 치킨이 윙봉이 더 많이 땡겨.
아, 진짜? 여보, 날 너무 사랑해서 이제 그런 것까지 따라하는 거야?
응. 사생, 사생.
아, 뜨거. 우와, 이빨 끝으로 막 존맛의 기운이 느껴졌어.
아,
아, 뜨거.
괜찮아?
와, 진짜 맛있다.
중국 와서 처음으로 닭이 맛있다 느꼈어.
와, 이거 치킨 맛집이다.
어,
그 추천해준 구독자님, 엥? 이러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양꼬치 먹으러 보내놨더니만.
어.
근데 자기 치킨 요리가 더 맛있어.
야.
우리 엄마 치킨집 할 때 내가 날개를 너무 좋아하니까 계속 날개 튀겨달라 했어. 너 날개 이렇게 계속 먹으면 여기 겨드랑이에 뭐 나온다 해가지고 나 믿었다 그거.
몇 살 때야?
초등학생 그래도 고학년이었는데 <laughs> 그래서 안 먹었어.
어, 나 자기가 초등학생이라고 말할 줄 알았어.
응. <laughs> 그건 뭐라 말해야 돼?
나 초등학생이라면 되잖아.
초등학생? 초등학생. 아, 초등학생.
응.
이게 서울 말이야?
아니?
초등학생.
빵 먹어보자.
헉? 이거는 확실히 헌지우가 맛있다.
어, 맞네.
거기는 엄청 속이 부드러운데 얘는 좀 단단한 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취향인 것 같아.
이건 취향의 영역이야.
피망, 새우.
이거 하나면 돼?
아, 얘는 구워져서 나오네요. 뿌려져 있어요. 어때?
어머, 무거워.
엄청 부드러워?
뜨거우니까 조심.
뜨거우니까 조심. 와, 향이 엄청 좋다. 너무 맛있는데? 고추 막 태워서 요리에 쓰잖아. 알아?
아, 어.
그런 느낌인데 뭔가? 향이 진짜 미쳤다 이거. 디퓨저로 쓰자.
<laughs>
<laughs> 이거 고기 같은 거 먹다가 느끼할 때 이런 거 먹으면은
딱 잡아줄 것 같아. 새우?
그래.
머리는 안 먹으려고.
새우, 새우. 와, 진짜 맛있다.
오.
와, 이거 새우 진짜 맛있는데? 아니, 이 양념이랑 새우랑 너무 잘 어울리고 껍질이 하나도 안 딱딱하고 그냥 식감만 주는 정도야. 속이 너무 탱글하고 미쳤어요. 내가 먹어본 새우 중에 최고야.
아,
우리는 맨날 소금 위에 얹어져 있는 새우만 먹었잖아. 야, 이렇게 직화로 구운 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맛있다. 새우 하나 더 먹을래, 나는. 닭가슴살, 새우, 피망. 이렇게 맛있었어.
정작 양꼬치는 포함이 안 되네.
양꼬치는 중국에서 먹은 양꼬치는 다 맛있는 것 같아. 오징어. 오징어 먹어보자. 새우랑 양념이 똑같네. 근데 새우랑 너무 잘 어울려, 이 양념이.
세워놨다.
근데 맛없진 않아요.
짜잔. 썸네일. 아, 근데 소시지는 마음에 안 든다.
나도. 냄새는 괜찮아.
이거로.
라면 땅 같이 생겼어. 그냥 평범한 맛이야.
아, 그냥 무난무난한데?